스페너 좀. 그에어건아 장난치지 말고. 에어건 좀. 난 이건 좋아해. <laughs> 사탕은 고마운데 지금은 도움 안 되니까 좀 빠져 있어. No. 안 돼, 안 돼. 자 이렇게 한번 보셔요 하나 둘 유튜브에서 봤는데 힘을 불어 넣어 줘야 돼. 하나 둘 셋. 그렇지. <laughs> trick shot oh. i an electric chair. 동일면 시동 걸어봐. 오케이. 수작으로 가볼게.